여름 보양식으로 첫 손가락이 바로 삼계탕입니다. 오인의 시니어들 나들이인데 점심시간 웨이팅 피해 늦은 점심입니다.
응, 하나 찍자고 여기.
삼계탕 먹고 힘내보자고요.
여기 먹방 하나 찍자고.
유명한 삼계탕집에는 꼭 이런 인삼주, 더덕주가 있기 마련이죠. 양재역 이 번 출구 오 번 거리에 삼계탕 내공집 불로삼계백숙이 있습니다. 김치, 양파, 고추 세팅 들어갑니다. 오늘은 반계탕으로 통일하고 다음번에는 능이백숙 먹기로 합니다. 반계탕 나왔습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시고요. 보기만 해도 침 넘어갑니다. 실한 닭 반마리 풍덩입니다. 고기가 양도 많고 쫄깃쫄깃합니다.
음, 여기 진짜 맛있네.
아니, 김치를 직접 담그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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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되게 맛있.
음, 음.
국물이 진해요.
고기가 퍽퍽하지가 않네. 네. 저는 이번에 이거 하고 이제 다음에.
국물 또한 내공이 느껴집니다. 고기 즐거움에 찹쌀죽 즐거움이 더해집니다. 인삼의 풍미에 녹두의 고소함이 입맛을 자극하네요. 어느덧 싹싹 비웠습니다. 다음에는 돈 모아서 능이백숙에 더덕주 한잔 하는 거 맞죠?